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11월 27일과 28일 기록적인 폭설이 내린 평택시에서는 39cm의 눈이 쌓여 교통신호와 수목전도 등 668건의 공공시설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액은 23억 원으로 추산되며 비닐하우스와 축사 등에서 944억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조원경 안전건설교통국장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폭설 피해 복구를 위한 재난관리기금 활용과 현장 기동반 운영, 농축산 및 기업 지원센터를 통한 신속한 민원 해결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을 위해 1.5%의 추가 대출 보전 계획을 수립하고 농가 피해자에게는 융자금 상환 연기와 특별융자 지원을 통해 시민의 생활 안정에 최우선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조 국장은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위해 경기도 및 행정안전부에 건의했으며 국비 지원을 조속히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복구 지원 추진 사항으로는 피해 지원과 민원행정의 신속 해결을 위해 농축산 분야 피해 복구 지원센터, 폭설 피해 기업 지원센터, 축사 인허가 지원센터, 인력 지원을 위한 자원봉사센터 등 분야별 맞춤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시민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설 피해로 중소기업 육성자금 대출을 실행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1.5%의 추가적인 2차 보전 추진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농업 피해 농가 대상 융자금 상환 연기, 이자 감면 및 경영자금 특별 융자 지원 등 시민의 생활 안정을 최우선으로 지원 방안을 강구하고 관련 기관과 협의 등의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남은 예비비 20억여 원을 활용해 피해 농가와 소상공인에게 재난지원금을 선지급하기로 결정하며 폭설 피해의 신속한 복구와 시민생활 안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윤호정입니다.